경력이 단절이 됐던 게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인해서 계속 이어져 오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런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로 가득 찼던 그 시간이 내가 이거를 하는데 베이스가 돼줬던 거지 얘랑 얘랑은 전혀 별개의 것이 아니었더라는 거죠.
음. 아, 그치, 그치. 어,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 비누 그 전개를 하시면서 좀 뭐 위기 상황이나 뭐 그런 건 없었어요?
제일 위기 상황은 <clears throat> 같이 했던 친구랑 이게 안 맞았을 때, 그분은 해서 계속 사업을 확장을 하려고 했던 거고, 저는 아니야, 그냥 이게 조금 더 내실을 해서 제품스럽게 만들어서 뭔가 나가야지 하고서 이 트러블이 좀 생겼어요.
음, 음,
이 친구는 서울에서 그거를 페이퍼 작업을 해가지고 그 수익 구조를 자기 앞으로 다 돌려놓은 거예요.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같은 공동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 저한테도 연락이 오잖아요.
그쵸. 협의 없이, 그죠?
협의 없이.
응, 응.
왔는데 이거 뭐야? 나 모르는 일인데?
음,
이랬더니 이제 이 친구가 그때는 이제 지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내가 더 많은 지분을 자, 똑같이.
왜? 응, 응.
왜? <laughs> 왜?
<laughs>
나는 그렇게까지 지분을 너한테 그렇게 많이 주고 내가 제품을 만들 의미가 없는데?
그러니까.
네. 그러고는 하다가 이 친구가 그럼 난 나갈래 해가지고 그때 그만 레시피를 공유를 했기 때문에 네.
응. 아,
그래서 그 레시피를 가지고 나가서 창업을 하셨어요. 그때 엄청난 접어야지.
아, 그치.
내가 뭘 한다고?
그지.
거봐. 내가 했더니 이렇게 됐잖아.
어, 어.
그리고 심지어 남편도 거봐. 뭐 그 믿고 뭐 그 쫓아가더니 잘 됐다. 나 다 그만둬.
우리 남편도, 막, 다 그만둬, 다 그만둬.
<laughs> 네. 그만해, 그만.
응.
애들이나 잘 키워.
음.
거의 한 1년, 2년 정도는 그렇게 가다가 그 지원사업부의 공무원 한 분이 그냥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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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대표님 뭐 하세요?
응, 응, 응,
이거 지원사업 있는데 전시회 한번 나오시죠? 예, 제가요?
응.
저 그때 다 그렇게 해서 그만뒀는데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빨리 갖고 나오세요. 이래가지고 코엑스에 전시회 한번 나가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때 또 이제 그때부터 주문이 또 이어지고, 예, 예.
네. 그러면서 새로운 세상을 본 거죠.
오,
거기에 3m, 3m의 공간에 내 제품을 다 채워야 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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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는 어마어마하게 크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비누는 또 조그마잖아.
이 100g짜리를 그거를 채워야 된다라는 설레임, 두려움, 이게 복합적으로 되면서 그 준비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지금까지 버티는 힘이 됐어요.
<laughs> 응, 응. 아, 즐거우셨구나.
진짜로. 네.
예, 예.
희망, 뭐 이런 게 막 하면 저녁에 잘 때는 야, 이거 실패하면 진짜 이거 창피해서 어떻게 다니지?
그치. 응, 응. 음, 음,
쪽팔리는데? 아, 그리고 그 소개해준 그 사모관은 또 어떡할 거야?
음,
이런 모든 복합적인 생각이 정말 밤을 샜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 집에 앉아서 포장을 하면서 얼마나 여기에 모든 걸 다 쏟아 넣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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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누 하나하나에 그 포장을 하면서. K 핸드메이드 잊어버리기 전에.
음. 아, K 핸드메이드 전시?
네, 하우스 요즘에도 하고 있어요.
오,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예. 예, 예, 예.
딱 오픈했는데 와, 이거는 사람들이 이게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감동이었어요. 진짜 감동이었어요.
아, 많이 파셨나 보다.
거의 올 매진해버렸으니까
다. 아, 멋있다. 음,
그때 그분 한 분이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음,
아유, 좀 안 되면 어때요? 다음에 잘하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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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멘트. 거기에 빡 꽂혀서 그 힘이 쫙 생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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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야 되는구나. 되는구나. 네. 하고 그 사모관이 끊임없이 용기를 줬어요.
아, 맞아.
대표님 되잖아요. 보세요.
그런 분들이 계셔. 아, 음.
하면 되잖아요. 그때 이제 확 불이 붙은 거죠. 그때부터.
그분이 뭔가 대표님한테 어떤 가능성을 봤나 보다. 근데 대표님 제품은 저도 홈페이지만 봐도 이분 좀 뭔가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좀 있긴 있거든.
근데 그래요?
그런 걸 보신 것 같아.
저는 모르겠지만 그 사모님도 그 비누를 하나 처음에 이제 샘플 좀 가져와 보세요.
응, 응, 응.
딱 가져갔더니 거봐요, 이런 제품 된다고요.
그러니까 뭘 본 거지.
네?
응.
이게 된다고요?
<laughs>
<laughs> 이거 가지고요?
응,
그랬더니 아, 대표님 그냥 해보세요.
응,
5월달쯤인가?
응, 응.
그게 그 시점이 이제 오더라고요.
아,
이게 저 앞에까지가 보이는 게 그 시점이 이제 그 문이 좀 열린 것 같더라고요.
아, 응.
그러니까 돈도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사업의 열매는 돈이에요.
그니까. 응, 응, 응.
매출이에요. 그러니까 이거가 매출이 일어나지 않으면 사업이 잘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응, 응,
그럼 왜 못하는 건지에 대한 분석 아닌 이제 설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돈 벌어서 뭐해?
응,
그냥 지금 잘 먹고 살고 있잖아.
응, 응, 응,
행복하잖아. 했는데 그러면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럼 내가 지금 이 상태로만 있어도 이 사람들이 그 값을 지불하고 내 물건을 살까?
응, 응.
아니거든요.
그니까, 그니까.
네, 그거 절대 아니거든요. 끊임없이 내가 이거에 대한 열정을 투여하고 이거에 대한 사랑을 쏟아 부어야지만 이분들이 나에게 접근을 해서 이 물건을 사주신단 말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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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봤을 때는 저 요것만 해도 충분해요. 괜찮아요.
응.
하면은 여기에 대한 에너지가 떨어지는데 이분이 이거를 산다고?
맞아, 맞아.
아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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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돈의 목적이라기보다는 이거를 해서 내가 이분한테 소통을 해야 되는구나.
응. 그지, 그지, 그지.
선택을 받을 수 있게끔 해야 아, 내가 인정받는구나라는 걸 그때 깨달으니까 열심히 하자.
응, 응, 응. 아, 그렇구나.
여기 남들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쏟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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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이제 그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생기는 거죠.
생긴 거죠.
열심히 해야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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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사업을 하시면서 좀 재밌었던 보람된 거? 뭐 이런 사건들 있었어요?
가장 보람진 거는 제가 이제 남이섬에 계속 저희 제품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예, 예,
거기에서 그분들의 호텔 사업이 있어요. 늘 거기에 마음을 두고 있었어요.
예, 예.
내가 저기에 내 제품이 올라갈 수 있다면, 내가 내 거가 저기에 갈 수 있다면, 그래서 한 공 아닌 공을 들인 게 한 2, 3년이 됐는데, 그게 이제 지난주에 결정을 하시면서, 그래, 이솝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예, 예, 예.
같이 해봐요.
아, 근데 호텔 아예 이제 항상 납품, 고정 납품, 오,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결정이 되니까, 그때 딱 남이섬에서 지배인님이 해봅시다라고 그 한마디 멘트를 딱 듣고 나오는데, 그동안에 뭔가 이게 쫙 지나가면서 그냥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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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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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한마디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고 쫙, 그죠?
지금도 약간 글썽거리시는 것 같아. 음,
그 쏟았던 에너지, 뭐 이제 모든 게 다 되면서 이거였나?
음,
해보자.
음,
새로운 지경이 나한테 또 넓혀지는구나.
음,
그거에 대한 설레임?
음. 사실 그게 뭐라고 그 한마디, 그죠?
전화 한 통, 말 한마디.
어, 아, 해보세요. 뭐, 계약합시다.
예, 그거.
그거.
그 말, 사업하는 사람한테 가장 큰 보람은 같이 해봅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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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계약할게요. 주문할게요. 이게 가장 보람인 것 같아요.
예, 예,
또 가장 재미있었던 멘트는 70대 진 할머니가
음, 음, 음,
어떻게 하나 사셨나 봐요.
음, 음, 음,
사셨는데 며칠 전화가 왔어.
음,
나는 아유, 이 제품으로 잘못됐나 보다. 이 할머니를 노엽게 하고 거기 맞아요?
음, 음.
막 이렇게 전화가 오니까 네, 뭐 고객님 뭐가 잘못됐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이걸 5,000원 주고 샀는데 집에 와서 샀더니 너무 좋아요.
응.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러면서 아니 앞에 얼굴 작은 푸르딩딩 하고 <laughs> 등짝은 허예.
응, 어,
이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 제품을 아, 네, 뭐 그게 그 제품 이름이 뭐예요?
어,
뭐, 응, 그거 다 10개만 좀 싸줘요.
어,
아, 이랬을 때 한편으로 웃기면서 아, 너무 재밌고 너무 좋다.
응, 응,
나 이런 분들이랑 같이 가는 게 너무 좋구나.
응, 응, 응.
이제 그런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되게 은근히 좀 뿌듯함을 응,
뿌듯하죠. 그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사연들이 이제 조금 조금 쌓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내가 힘이 되는 거는 맞는데, 근데 그거를 또 너무 맹신하고 가다 보면은 거기에서 오는 피드백이 조금만 뭐가 되면 실망이 확 커버리거든요.
그지, 그지. 응, 응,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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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멘탈을 잡기가 진짜 힘들기는 해요.
아. 어. 대표님 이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이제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그 저기 앞에가 이제는 살짝 조금 보이는 것 같으니까
그 앞에가 뭔데요?
사업인 것 같아요.
아,
지금까지는 이렇게 요 정도의 이제 스펙을 가지고 이제 뭔가를 하지만 이제는 약간의 시스템이 좀 필요하다는 느낌을 요즘엔 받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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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스템을 한번 해서 내년도에는 이제 이미 좀 된 것도 있으니까 그거를 베이스로 한번 해보자.
음, 음, 예, 예, 음, 음.
또 다른 한 챕터를 넘어가 보자.
아, 조금 이제 더 또 새롭게 도전을 해보자.
이제 도전해보자. 이제 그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8월 달에 약간 저희는 8월이 좀 비수기예요.
아, 예. 아, 예.
요때 생각의 정리를 좀 해서 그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서 한번 해보자.
음, 음, 음,
네, 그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조금 더 확장?
음, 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미 많은 그 13년, 14년 동안 갖고 있는 그 노하우, 경험 이런 것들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이제 마음만 먹으시면은,
그러니까 마음 먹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대표님.
그건 그렇죠.
해봐서 알겠지만.
근데 이미 마음 먹으셨잖아요.
근데 이제 슬슬 그 마음이 좀 먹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하려면 뭘 준비를 해야 되나 이제 또 그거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뭔가 사회에 나가고 싶은데 뭐 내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분들한테 뭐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경력 단절 여자라는 타이틀이 나는 너무 싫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그 이름 자체가 너무 싫어요.
음, 음,
그래서 끊임없이 이제 뭘 할 거를 그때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 기간이 경력이 단절이 됐던 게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인해서 계속 이어져 오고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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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로 가득 찼던 그 시간이 내가 이거를 하는데 베이스가 돼줬던 거지 얘랑 얘랑은 전혀 별개의 것이 아니었더라는 거죠.
음. 아, 그치, 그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일어났던 일로 인해서 내가 여기서 멘탈을 붙들 수 있었고 여기서 몰랐던 생활의 어떤 그 불편함, 개선점을 가지고 나는 여기 와서 제품을 만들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어, 그치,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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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그리고 대학에서 공부했던 게 이거를 녹여낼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이 됐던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디자인을 전공했으니까 디자인을 접목해서 제품을 만들어냈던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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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거는 디자인만 한다고 해서 제품이 완성도는 아닌데 그 완성도를 하기 위해서는 결혼해서 했던 그 시간들, 그게 다 오롯이 내 거더라고요.
맞아, 맞아. 응, 응, 음, 음, 음,
그래서 절대로 경력이 단절됐다라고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경험이랑 그런 거 세월을 계속 축적하고 있는 과정이었던 거죠.
맞아요. 네, 훨씬 익어가고 있어요.
예. 예.
노랫말 가사처럼 익어가서 어느 순간 그 열매로 짠 하고 나오는 게 있는데, 대신 끊임없이 나는 뭐 하고 있나, 내가 여기서 잘하고 있나 하는 자기 성찰, 자기 관찰, 이거는 이제 계속 해서 가시는 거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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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에서 하지 마, 그만해, 그것만 해도 돼.
아, 맞아. 남편들이 꼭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왜 그 애 안 보고 왜 어디 자꾸 돌아다니니? 막 이런 얘기. 그 돈도 안 되는데 그거 나가서 얼마나 벌고 와?
맞아요. 그거.
차라리 집에 있어. 이 얘기를 다 하는 거야. 어.
99%. 근데 저희 남편이 집에서, 저희 남편이 참고로 공무원입니다.
응, 응,
공무원 생활하셨다가 퇴직했는데, 그분들의 어떤 보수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잘 애들만 케어하고 집안 살림 잘하고 청소 깨끗이 하고 하는 게 최고의 와이프로서의 그건 줄 알았는데, 저는 또 그게 아니었으니까 그 얘기를 하는데 계속 했던 말이 있어요.
응, 응, 응.
그거 해서 얼마나 번다고, 그거 해서 애들한테 뭐가 도움이 된다고, 이 얘기를 30몇 년을 했어요.
그래, 그래. 응, 어, 어, 응.
계속 지금까지 했는데 작년에 딱 퇴직을 하고 저는 이 정도 가지고 있고 어디 납품해야 돼, 어디 가야 돼, 그러고는 뭐가 바쁘거든요.
지금까지. 아, 응. 음, 음, 음.
본인은 너무 한가해요.
아, 그래서 그 임무를 주신 거구나.
<laughs> 네, 자기가 여기 들어오면 안 되겠네.
예, 예. 음.
순간 모든 게 역전된 거잖아요.
아,
뭐라고? 여길 들어온다고?
그럼 이제 나를 사장님으로 모셔야 돼.
<laughs> 그죠, 그죠. 이제 그런 이제 뭐 하다가 이제 역전되면서 이제서야, 아, 이거 하려고 그렇게 혜령이, 딸 이름이 혜령인데, 혜령이 엄마가 그랬었구나.
음, 음, 음. 아, 응.
아, 그랬구나. 인정?
어, 어우, <laughs> 기분이 좋으셨겠다, 진짜.
예. 기분, 그래, 아니, 아직 멀었어, 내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듣고 계신 남편분들이 사건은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음,
그 와이프가 하던 일이 나중에 노후에 뭔가가 될 수도 있고 보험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절대로 이거 해서 뭐 할 건데, 이게 뭐가 될 건데, 뭐 얼마나 벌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애들 우유값이나 돼?
음.
그 얘기는 하지 마시기를.
아, 맞아. 너무 좋은 얘기다.
예. 꼭 하고 싶어요.
이런 순간이 올 거라는 거를 꼭 얘기하고 싶네요, 진짜.
아무도 몰랐어요. 예, 예.
상상도 못했네.
진짜 못했어요. 끈만 놓지 않으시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음, 계속 좀 핍박받더라도 계속 나의 의지를 계속 붙잡으면서, 그죠?
예, 핍박이 오는 순간, 아, 나 열심히 하라는 이거 저게 응원이구나.
<laughs> 핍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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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두고 봐, 두고 봐, 계속.
그걸로 두고 보자.
어, 어, 어.
두고 보면.
나중에 나한테 사장님이라 부를 때가 올 거야.
그렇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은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이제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촬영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제 저는 촬영보다 너무 감사한 게 제가 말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엄마들이나 다 똑같은 마음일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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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 가서 내 얘기를 해요.
맞아, 맞아.
누가 내 얘기를 들어줘요.
음, 음,
나는 말을 하고 싶은데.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플랫폼이 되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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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죠. 네.
아, 저는 그러면 그런 얘기 해주시면 너무 뿌듯해요. 뭔가 어쨌든 좀 해소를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인터뷰뿐만이 아니라 어떤 감정적인 해소를 통해서 또 나아갈 수 있는 또 힘이 생기게 제가 도와드린 역할을 한 거니까 전 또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 또 제가 또 재밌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또 우리 같은 입장에서는, 아, 내가 그 말을 했었지. 증거로 남잖아요.
그죠? 응.
아, 그럼 더 열심히 하는데? <laughs> 한 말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나를 소개하기 위해서는 굳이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필요 없이 이 영상 한번 봐 이렇게 띡 보내주시면 돼.
아, 그래요?
<laughs> 나 이렇게 살았어 이러면서.
맞아요.
아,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너무 저도 재밌게 좀 저랑 생각하는 어떤 그런 지점이 한참 저보다 선배님이시지만 또 깨달음의 시점이 좀 비슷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도 너무 공감하고 지금 가는 것 같아요.
훨씬 대표님 빠르세요. 예.
예.
아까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